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능하신 편팔로 저희를 끌어안아 주시고 또 이 하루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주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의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하나님 받으시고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깨우시어서 오늘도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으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김명자 권사 작정기도 마치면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일천번제물 김민규 청년, 일천번제물 박군배 안수집사, 윤숙 권사, 종빈, 일천번제물 정면옥 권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의 모든 안고섬이 오직 주의 은혜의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이 믿음 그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 이 예물 주님께서 받으시고 또 우리가 나누고 베풀고 섬기기 부족함 없는 인생이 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너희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열국의 아비가 되고 만인의 어미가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돌아보니 우리의 힘으로 산 줄 알았는데 오직 하나님의 능으로 된 것이요 힘으로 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늘에서 내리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되었은 까닭에 하나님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오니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두고 감사하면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사오니 모든 일 가운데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말씀하신 그대로 삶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할 일들이 넘치게 하시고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일천번제 마음 안에 성금의 마음의 소원을 담습니다. 드려지는 손길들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그 담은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을 받습니다. 주의 말씀 받는 시간이 오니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그 말씀 붙잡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느끼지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어, 오늘 강단에 설 분은 예, 처음 강단에 섭니다. 예, 교회가 어, 충분히 강단에 설 수 있는 예, 목회자 후보생, 예, 신대원생이죠. 예, 신대원생을 우리 교회 출신 신대원생을 세우는데 첫 설교인 만큼 여러분 내 손주가 예, 첫 설교한다 생각하시고 내, 자, 내 자녀가 첫 설교한다고 생각하시는 마음으로 저한테 하듯이 예, 인상 이렇게 크게 쓰고 보지 마시고 예, 사랑스러운 눈으로 예, 봐주십시오. 조금 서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사랑스러운 눈으로 말씀을 받아주시면 그것이 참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너희가 이른 곳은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지난밤같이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는 빗소리만 가득 들리게 됩니다. 시끄럽다고도 할 수 있지만 또 두정동에 살고 있는 저로서는 다양한 오토바이나 차, 사람들 소리가 가득할 때보다 한 가지 소리만 들리는 것이 상대적으로 조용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이처럼 많은 것들을 듣는 것보다 한 가지만 듣는 것이 더 쉽다고 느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양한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단 한 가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 것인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는 어떤 분이신지 히브리서 십이 장 전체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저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모습이나 생각, 감정, 상황에 대한 온전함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저 또한 이 온전하게 하시는 이에 대해 율법적으로 완전한 어떤 모습을 한 저를 상상하면서 낙심하기도 하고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에 대해 부담스럽게 여겨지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온전함은 우리의 모습에 대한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에 대한 온전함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의 말씀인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은 지금 우리의 연약함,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 구원을 이미 이루신 온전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온전함의 목적은 예수님의 기도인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아는 것과 이 세상을, 이 사랑을 세상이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통해 알게 하시기 위함임을 이야기합니다. 즉, 믿음의 주이시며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을 위해 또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우리의 구원을 영원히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예수님 앞에 있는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앞에 있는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산 소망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밭에 감추인 것을 발견하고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사는 기쁨이며 신부를 취하는 신랑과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의 기쁨이고 아이를 낳은 후 고통을 기억하지 않을 만큼의 기쁨이며 빼앗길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러한 기쁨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는 익히 말씀으로 보고 영화로 보기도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참으신 부끄러움을 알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이들에게 배신당하고 조롱당하고 아무도 돕지 않는 홀로이심을 겪으시면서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우리는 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합니다. 어떤 이와의 관계에서 상처받기로 선택하는 순간 또 다시 겪을 상처를 앞서 걱정하게 되고 마음이 위축하게 되기도 합니다. 관계 속에서 배신당하거나 또 버림받았던 상처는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영향을 주지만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행함이나 나의 죄악을 끊임없이 고발하는 이의 정죄 속에 머물기를 선택하도록 부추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리스도의 결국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좌의 우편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하나님과 가까운 자리뿐만 아니라 받아들이다라는 뜻의 어원처럼 예수님께서는 영원히 하나님께 속하셨고 용납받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결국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결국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태, 어떠한 상황, 어떠한 관계 속에 있어도 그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또 살피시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구원과 용납됨의 기쁨을 그것을 위하여 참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는 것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그 부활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입은 우리는 화평하게 하는 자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많은 고난들은 때론 이유를 알 수 없을 때가 많거나 또 그 이유를 생각할 틈도 없이 그저 가만히 앉아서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당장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하며 잠에 들었던 수많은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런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고 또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들에게 너희들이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되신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한 뿌린 피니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연약한 어떠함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최근 웹툰 원작으로 나온 한 영화 속에서 좀비가 된 딸을 죽이지 않고 집에 몰래 숨겨둬서 그 딸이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아버지에 대한 영화가 있습니다. 작중 한 장면에서 아버지의 상상으로 이미 좀비가 된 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빠, 내가 빨리 회복하지 못해서 미안해. 계속해서 아빠를 힘들게 해서 미안해. 나 노력해서 꼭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어? 이런 딸의 말에 아버지는 확신에 찬 얼굴로 대답합니다. 그럼 아빠는 끝까지 우리 딸 기다릴 수 있어. 아빠가 계속 옆에서 도와줄게.
이러한 아버지의 마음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고난과 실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사랑을 확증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당장 나아지지 않는 나의 모습 또는 상황, 관계 속에 있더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언제든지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이른 곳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영광의 자리로 초대된 오늘을 기쁨으로 살아가고 화평케 하는 자로 그 영광에 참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결단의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오늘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눈을 여시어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천만 천사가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버지, 우리 눈앞에 어떤 것이 보이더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앞에 있는 기쁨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오셔서 충만함을 입게 하시고 은혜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는 오늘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